안녕하세요. 민서 유튜브 박민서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산에 왔습니다. 북한산에 왔는데요. 여긴 생각보다 좀 익숙한 곳입니다. 비봉에 올라가 볼 거고요. 거리는 2.2km라 그렇게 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얘기는 또 해드리겠습니다. 나중에. 제 목표는 진관사에서 쭉 올라가서 돌아서 삼천사로 내려오는 게 목표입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낮지 않습니다. 근데 계단으로 돼 있어서 올라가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전에 왔었을 때는 이렇게 계단이나 뭐 데크가 따로 돼 있지 않았었는데 오랜만에 오니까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돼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<laughs> 잘 돼 있습니다. 위험한 곳이라는 인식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 다 위에가 돌입니다.
제가 왜 위험한 곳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었냐면, 그 당시에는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가 12년도였으니까 군인 때 처음 왔습니다, 여길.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부대에 계신 대대장님이 이런 체력적인 걸 엄청 강조하셔서 이렇게 절 있는 대로 부대 밖을 구보했습니다. 그리고 여름이면 또 산도 가고 이렇게 등산도 가고 그랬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 당시에는 이런 나무 보호막이 없어서 다 조심조심하고 다녔었는데 지금 다 생겼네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가기 쉬운 코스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. 으아, 다 돌이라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향로봉, 비봉, 비봉으로 갑니다. 갑시다. 가는 동안 이거를 들고 가기가 어려운 게 그냥 둘레길이면 상관없는데 산길이라 위험할 수도 있어서 껐다 켰다 하겠지만 많은 부분은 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어디지? <laughs> 저 위로 간 거구나. 아이고, 이렇게. 역시 장갑을 가져오길 잘했습니다. 짜잔.
위험하기 때문에 끄고 좀 더 가겠습니다. 안녕. 이제 비봉 800m 남았습니다. 800m. 800m 올라갑시다. 자, 평일이다 보니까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. 후다닥 올라가 보죠. 저질 체력 됐습니다. 저질 체력 힘들어서 쉬어갈 겁니다. 여기가 어느 정도냐면 저기 밑에 힘들어서 좀 쉬었다 갈 겁니다. 산에서 길을 잃었습니다. 비봉 가는 길인 줄 알았는데 여기 비봉 맞나? 저 위가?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너무 가팔라요. 온 길로 다시 내려가야겠습니다. 진관사 쪽으로 해서 그냥 꾸역꾸역 올라갈 수도 있는데 더 올라가면은 위험할 것 같아서 내려가야겠습니다. 내려가서 만나요. 올라오는 거 너무 힘들어서 내려가는 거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내려가서 또 영상 찍겠습니다. 결국 끝까지는 못 올라가고 중간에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오랜만에 와가지고 일단 길을 잘 몰라서 더 올라가면 좀 위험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대로 돌아 내려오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진짜 쉽게 쉽게 잘 다녔는데 이제 오랜만에 오니까 굉장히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내려가서 다른 데 구경 좀 하고 집에 가야겠어요. 그리고 일단 신발도 너무 미끄러워요. 네. 그늘져서 얼굴 잘 안 나오네. 끝. 안녕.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다음에는 길을 숙지하고 산에 올라가서 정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북한산에 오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그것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영상으로 남기고 싶습니다. 그러면 저는 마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